국제적으로 널리 사용되고 있는 열 가지 언어. 일. 영어는 국제적인 비즈니스, 과학, 항공, 외교의 주요 언어로 전 세계적으로 가장 널리 사용됩니다. 이. 중국어는 중국인들이 사용하는 모국어로 경제적으로 급성장하고 있는 중국과의 교류에 필수적입니다. 삼. 스페인어는 스페인 및 중남미 대부분의 국가와 미국 내에서도 많은 인구가 사용하는 중요한 언어입니다. 사. 프랑스어는 유럽과 아프리카의 여러 국가에서 사용되며 유엔과 유럽연합의 공식 언어 중 하나입니다. 오. 아랍어는 중동 및 북아프리카 지역의 주요 언어로 이슬람 문화와 종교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육. 러시아어는 러시아와 독립국가연합 국가들에서 널리 사용되며 유엔 공식 언어 중 하나입니다. 칠. 독일어는 유럽연합 내에서 영향력이 큰 언어로 독일, 오스트리아, 스위스 일부 지역에서 사용합니다. 팔. 포르투갈어는 포르투갈과 아프리카 일부 국가들에서 사용되며 브라질의 경제 성장으로 국제적 중요성이 증가하고 있습니다. 구. 힌디어는 인구가 많은 나라 중 하나인 인도 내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합니다. 십. 일본어는 일본의 경제, 기술, 문화의 영향력으로 인해 중요한 언어로 인식됩니다.